아, 안녕하세요. 오늘은 강서구에 사는 김경민 씨가 사연을 보내주셨네요. 저희 할아버지는 허리가 아프세요. 허리가 아프고 싶어서 하루에 이만 보씩 걸으시는데 오히려 허리가 더 아프시고 심지어는 다리가 저리기까지 하세요. 그래서 제가 할아버지 걷기만 하지 마시고 스트레칭도 하셔야 돼요 라고 했더니,
뭐 남자는 말이여 무조건 직진이요. 멈추는 게 없단 말이요.
아니 할아버지 그게 아니고 스트레칭도 같이 해줘야 된다고 들었어요. 지금 걷기만 해서 더 아프시잖아요.
뭐 남자는 말이요 앞만 보고 가는 거야. 앞만 보고. 아직은 네가 어려서 이 할애비의 마음을 모를 것이다.
우리 할아버지 걱정이 돼요. 초보자인 저도 쉽게 할 수 있는 마사지와 스트레칭을 알려주세요. 병원에서 허리 아프다고 해서 많이 걸으라고 하셨죠? 그래서 열심히 걸었는데 오히려 허리가 더 아프고 다리가 저린 현상들이 일어납니다. 이걸 우리가 흔히 보통 그 이상근 증후군이라고 하는데, 이 이상근이라는 근육이 오래 걸으면서 단축이 됨과 동시에 이 허리와 연결된 좌골신경을 누르면서 다리 저림 현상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이상근 증후군이 있으신 분들은 오래 걷고 많이 걸을수록 더 좋은 게 아니라 오히려 더 악화가 될 수 있어요. 그럼 이 이상근 증후군을 해결할 수 있는 이상근 스트레칭법과 초보자도 손쉽게 따라할 수 있는 이상근 마사지법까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가보시죠. 초보자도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이상근 스트레칭법 지금 한번 알려드릴 건데요. 보시면 엉덩이에서 이렇게 원폭 들어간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 부분에다가 손으로 접촉, 주먹을 쥐어서 접촉해 주어서 밀어주기만 하면 되고요. 자, 발목을 들어준 상태에서 주먹으로 밀어주면서 발목을 바깥쪽으로 이렇게 당겨주시기만 하면 이상근 스트레칭 끝! 자, 보시는 대로 열 번 정도만 반복해 주시면 이상근이 아주 부드러워질 수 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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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네. 아, 우리 손녀딸이 최고네. 그래도 남자는 무조건 직진이요.
아, 이번에는 우리가 장시간 앉아 있으시면은 허리가 좀 많이 아프시잖아요. 그래서 바로 효과를 보실 수 있는 이상근 스트레칭 알려드릴 건데요. 자, 다리를 하나 올려놔 주시고 책을 이제 똑같이 보시면서 앞으로 숙여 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숙여 보실까요? 네. 책은 계속 보셔야 돼요. 이제 글자를 놓치지 마시고 다시 일어나셨다가 왔다 갔다 계속 반복해 주시면서 엉덩이의 자극을 느껴주시고요. 동시에 차도 같이 마시실 수 있어요. 이제 마시면서 숙여주시고, 아, 좀 더, 좀 더 마시세요. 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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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오케이, 오케이. 다시 올라오시고, 다시 내려오면서 바로 또 마셔보세요. 더, 더, 더. 그렇죠. 원샷. 아, 네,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아주 일상생활에서 편하게 스트레칭을 하시면서 일상생활을 하실 수 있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바쁜 일상 속에서도 스트레칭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